체조를 꾸준히 하시면 Magical Health Benefits, 굉장히 마법 같은 건강 효과가 있다. Asian Squat 하면 뭐 극찬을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김상태 원장입니다. 오늘은 일상적인 걷기만으로도 내 장의 운동 기능을 근본적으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운동을 저와 매일 5분씩 꾸준히 따라 하시면요. 평소에 만성 소화불량 있으신 분들 왜 식후에 소화 안 되니까 이렇게 몇십 분씩 일부러 시간 내서 걸어주시고 하시잖아요. 그런 걷기 운동의 효과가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그냥 생활 걷기, 그것만으로도 발끝에서 전달되는 자극이 내 장까지 쭉쭉 연결이 되게 됩니다. 만성 변비나 만성 소화불량 있으신 분들 더 이상 임시방편인 소화제, 변비약에 너무 장기간 의존하지 마시고요. 내 장의 운동 기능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위장도 평활근이라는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위장도 근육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위장이라는 근육을 운동시킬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앞으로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위장까지 운동시킬 수 있는, 위장까지 자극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잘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변비에 좋은 자세와 운동법 알려드렸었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 해외에서 Asian Squat라고 알려진 완전히 쪼그려 앉는 그런 자세, 그걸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동작은 그 Asian Squat가 된다는 전제하에 그것을 조금 응용해서 하루에 3분 해볼 수 있는 변비에 좋은 운동법 알려드렸습니다. 두 가지 모두 해보셨나요? 생각보다 쉽지 않으셨죠? 하체 관절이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 그러니까 발목 관절, 무릎 관절, 고관절 여기가 조금 뻣뻣하거나 굳어 있으신 분들은 그 자세가 잘 안 되시거나 되더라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 동작 억지로 무리해서 시도하지 마시고요. 먼저 하체 관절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연습, 그런 체조부터 하셔야 됩니다. 자, 하체 관절이 유연한 분들은 일상적인 걷기나 운동을 할 때 발바닥으로 땅을 디딜 때 이 땅에서 전달되는 자극이 내 배까지, 장까지 잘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하체 관절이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전달되는 자극량이 줄어들어 있어요. 제가 좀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제가 한쪽 다리에 깁스를 했다고 칠게요. 지금 전체 다리에 깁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걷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깁스한 발로 땅을 디딜 때 여기서 전달되는 자극, 그게 내 배까지 전달되는 그 정도가 굉장히 줄어들어 있겠죠. 여기 관절이 운동 범위가 극도로 제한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예까지는 아니더라도 내 관절이 많이 굳어 있을수록, 운동 범위가 제대로 안 나와 있을수록 똑같이 운동을 하더라도, 똑같이 만보를 걷더라도 그 운동을 통해서 내 장이 얻을 수 있는 총 자극량은 줄어들어 있다고 봐야 됩니다. 하체 관절이 유연해야 장도 일상적인 움직임을 통해 꾸준히 자극을 받고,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화장실도 잘 가게 되는 것인데요. 하체 관절이 유연하지 못하다 보니 평소에 장이 꾸준한 자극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장이 점점 게을러지고 그러면서 운동 능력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체조는 장이 스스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체 관절의 유연성을 끌어올려주는 그런 체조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변비체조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운동법을 먼저 연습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체 관절을 충분히 풀어놓은 다음에 이전의 영상에 보여드렸던 그 아시안 스쿼트 다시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발목 관절의 유연성을 키워주는 운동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발목을 돌려준다고 할 때 보통은 이렇게 신발을 신고 요렇게 돌려주잖아요. 발끝, 소위 코발 부분을 땅에 찍고 요렇게 돌려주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돌리려는 발목을 반보 정도 앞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발가락 관절을 꺾어줍니다. 발가락 관절을 요렇게 디디는 게 아니고 발가락 관절을 꺾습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엄지발가락 부분에서 새끼발가락 부분으로 요렇게 돌려줍니다. 엄지발가락 부분에서 새끼발가락 부분으로 요렇게 5번을 돌릴 거예요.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도 5번 돌려줍니다. 자, 요렇게. 요때 보시면 무릎이 크게 원을 그려주면 발목이 저절로 돌아가요. 그러면서 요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올 때 요렇게 고관절까지 자극이 가게 됩니다. 요때 장이 쏙 자극이 가게 돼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 시계 방향으로 5번, 시계 반대 방향으로 5번을 한 다음에 반대발 반보 정도 앞으로 하고 발가락 관절 꺾은 다음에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하나, 둘, 무릎이 크게 크게 돌아줍니다. 셋, 넷, 천천히 다섯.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요때도 무릎이 여기서 요렇게 돌아오지 마시고 이렇게 끝까지, 그럼 고관절까지 자극이 가면서 내 장까지, 아랫배까지 자극이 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섯. 자, 요렇게 발목 관절을 풀어주는 체조를 같이 해봤습니다. 오른발, 왼발 각 발목을 각 방향으로 5번씩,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5번 돌리고 반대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방향으로 5번 돌리고, 그리고 왼발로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리고, 요렇게 5번씩 해주시는 게 한 세트입니다. 그 한 세트를 하는데 1분 정도 걸리는데 하루에 이 운동을 3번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랑 같이 한 세트 해보실게요. 반보 정도 앞으로 합니다. 반보 정도 앞으로 해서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으로 넷, 다섯. 자, 왼발 반보 정도 앞으로 하고 발가락 관절 꺾은 다음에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 쪽으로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요게 한 세트입니다. 자, 하체 관절이라고 하면 크게 봤을 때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고관절 스트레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관절 스트레칭 하려면 고관절이 먼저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됩니다. 자, 요 넓적다리를 한자로 고라 그래요. 허벅지 여기 뼈가 골반에 가서 이렇게 소켓처럼 갖다 붙는데 거기 관절이 고관절입니다. 자, 고관절 찾는 방법은 어깨보다 넓이 조금 넓게 하시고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골반에 있는 뼈 있잖아요. 장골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뼈 튀어나온 데에서 한 5cm 정도 내려가면, 자, 여기가 어디냐면 앉을 때 접히는 부위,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엄지손가락이 거기 딱 끼면 돼요. 자, 걸을 때 접히는 부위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 엄지를 딱 놓고 저랑 같이 고관절 돌리기를 해보실 건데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5번, 반시계 방향으로 5번 돌릴 거예요. 엉덩이를 쭉 뺀 다음에 자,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자, 골반이 앞으로 쭉 나와줘야 됩니다. 넷. 구석으로 쭉 들어갔다가 앞으로 나왔다가 다시 구석으로 쭉 들어갔다가 뒤로 빠졌다가 다섯. 자, 됐습니다. 이것이 고관절 돌리기입니다. 발목 관절이 유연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거 하다가 자꾸 이렇게 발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하다가 그냥 다시 이렇게 만들면서 돌리면 되고요. 무릎이 이제 뻣뻣한 분들은 하다가 이렇게 무릎이 자꾸 구부러질 수 있는데 무릎을 펴고 하셔야 됩니다. 크게 크게 못 돌려도 되니까 일단 무릎을 핀 상태에서 최대한 돌려주시는 쪽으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고관절 유연성을 강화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체 관절이 유연해졌을 때의 효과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우리 인체에서 제일 큰 관절이에요. 한국 도로로 치면 여기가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여기가 풀리면 인체가 다 풀린다고 보시면 돼요. 혈액순환 효과가 굉장히 크고요. 복부 근육을 풀어주는 복부 스트레칭 효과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각 방향으로 5번씩 돌려주는 것이 한 세트고요. 이렇게 한 번 하는데 1분 걸립니다. 이 한 세트를 하루 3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오늘 두 가지 운동 알려드렸는데요. 발목 돌리기, 고관절 돌리기. 이 두 가지 체조 연달아 하시면 각 1분씩 총 2분이 걸립니다. 그것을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3번 하셔도 되고 연달아 3번 하셔도 됩니다. 그럼 한 6분 정도 걸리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체조를 꾸준히 하시면 일상적인 운동에도 장이 지속적인 자극을 받게 되고 장의 운동이 촉진되게 돼서 만성 소화불량, 만성 변비 개선에 굉장히 큰 효과가 있고요. 해외에서도 아시안 스쿼트 했을 때 굉장히 마법 같은 건강 효과가 있다고 극찬을 하잖아요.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죠. Magical Health Benefits가 있다. 아시안 스쿼트 하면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 아시안 스쿼트 했을 때. 그래서 이 체조 꾸준히 하시면 그 아시안 스쿼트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가 장을 운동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기 좀 쉽지가 않아요. 보통 근육 운동하고 근육 스트레칭하고 하는데 장까지 운동을 시키려면 우리가 관절이 편안해야 됩니다. 관절이 이완되어 있고 일상생활에서 운동이나 시간 내서 하는 운동의 자극을 관절이 잘 흡수해서 내 장까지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운동법들을 꾸준히 제가 알려드려서 내장 운동, 위, 장, 심장 이런 안쪽에 있는 장기들 내가 어떻게 운동해 볼 수 없었던 부분들까지도 어떻게 하면 자극시키고 어떻게 하면 운동시킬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건강 트레이너 김상태 원장이었습니다.